선생님, 안과 않다의 용법과 표기에 대해 정확히 알고 싶습니다.
중학생들은 안은 아니의 준말, 않다는 아니하다의 준말 정도로 확인하고 안과 안의 쓰임은 아니와 안하다로 풀었을 때 어색한지 아닌지의 여부만 판단하셔도 됩니다. 안은 아니의 준말이고 않는 어간 아니하의 준말이다. 즉 사용 시에 아니하를 대입하여 말이 되면 안을 쓰고 안하니 되면 안을 쓴다. 예를 들면 그렇지 않다는 그렇지 아니하다로 바꿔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른 예를 들어보면 그건 안 된다를 그건 아니야 된다로 바꾸면 표현이 어색합니다. 그래서 그건 안 된다의 꼴로 사용해야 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저는 이 물건을 안 훔쳤어요 와 같은 문장에서 안을 가리고 읽어도 문장이 성립한다. 위와 같은 경우는 안을 쓰는 것이 옳다. 하지만 저는 이 물건을 훔치지 않았습니다 의 경우 안을 가리고 읽으면 저는 이 물건을 훔치지 않습니다가 되어 문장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러는 경우에는 안을 쓰면 되는 것이다. 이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중학생은 나머지 내용은 스킵하셔도 됩니다. 내신이 어려운 고등학교 학생들이나 수능을 준비하는 고등학생들은 꼭 마지막까지 들어주세요. 하다가 붙는 다른 용언들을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가령 간편하다를 예로 들면 간편하니로 활용이 가능하지만 간편으니와 같은 형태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아니하다는 아니하니, 아느니 모두가 가능한 것으로 보아 않다는 하나의 별개 단어로 굳어진 것이라 판단됩니다. 따라서 40항의 붙임일의 히의 어간의 끝소리로 굳어진 것은 받침으로 적는다에 따라 받침으로 적게 됩니다. 아니를 안으로 적는 것은 한글 맞춤법 제32항 단어의 끝 모음이 줄어지고 자음만 남은 것은 그 앞에 음절을 받침으로 적는다는 규정에 따른 것입니다. 아니하다는 부사 아니와 용언하다가 결합된 것이므로 아니를 그 준말 안으로 대체하는 것이 가능할 듯 싶지만 보조용언으로 쓰이는 아니하다는 하나의 단어로 굳어진 것이기 때문에 안하다의 꼴로는 쓰이지 못합니다. 정리해 봅니다. 아니는 하나의 단어로 부사입니다. 그래서 아니는 안으로 줄어집니다. 아니하다는 아니라는 부사와 하다라는 용언이 붙어서 아니하다로 파생되어 줄일 때는 아니야, 즉 아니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니가 부사이고 하다가 용언이고 아니하다는 보조용언이라는 문법 용어도 기억합니다. 특히 하다는 명사 뒤에서는 접사입니다. 아니하다는 반드시 않다나 아니하다 꼴로 사용하여야만 합니다. 흔히 않다와 혼동되어 쓰이는 것으로 앞서 살핀 아니도 있지만 아니다도 있습니다. 아니다는 서술격 조사 이다에 대응하는 부정 표현으로 서술격 조사 이다가 쓰인 문장을 부정할 때 사용되는 형용사로 보조용언이 아닌 본용언입니다.
따라서 본동사 지 구성에 연결되는 보조용언에 아니다를 써서는 안 됩니다. 아니다는 A가 가 아니다 와 같은 구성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간추리면 안 아니는 짧은 부정어로 동사나 형용사 위에 붙어 부정의 뜻을 나타내고 않다, 지 아니하다는 긴 부정어로 동사나 형용사 아래에 붙어 부정의 뜻을 더한다. 그래서 안과 안을 구분할 때는 보조용언의 쓰임까지 생각하셔야 합니다. 정답률이 낮은 문제에 이 범주가 속하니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